아, 이거 또 한번 확인해야겠지? 아, 아니구나. 확인 안 해도 되는구나. 아, 잠깐만. 그러면.
저 언니, 노엘 씨가 아니라고 믿거든요.
클레어.
분명 도로시 내지 저택의 괴물이 죽였어요. 여긴 그런 끔찍한 짓을 할 사람이 없어요.
뭐, 음, 솔직히 말하면 인간이 하기 힘든 이라는 의미에서도 좀 그렇긴 해. 음. 클레어의 미소가 마음 아프다. 그러네. 로즈 조용히 해. 못생긴 데다 머리도 나쁘네 이 여자. 만약 범인이 인간이라도 도로시라도 괴물이라도 어느 쪽이든 경계에서 나쁠 건 없을 텐데. 아니야. 클레어는 그저 다정할 뿐이야. 아, 나 진짜 로, 노엘과 클레어의 관계 진짜 애절해서 죽겠어. 누가 나에게 이 둘이 그냥 꽁냥거리는 거 보여줘. 아, 이런 아픈 거 말고. 뭐. <laughs> 그 물렁함 때문에 몇 해까지 몇 번이나 발목을 잡히셨겠지만. 근데 애쉬는 결국 어제 뭐에 겁먹은 걸까? 녀석에게 말을 걸었던 건 정말 평범한 괴물이었을까? 뭔 말을 하고 싶은 거야? 그 뒤로 어이없게 죽었고 지금 와서 생각하면 어제 그건 이 사건이랑 뭔가 상관이 있을지도 모르겠네.
<laughs> 어쩌면 사실 애쉬는 마녀 도로시한테 살해당했을지도 몰라.
농담 그만해. 도로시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건 너도 잘 알잖아. 난 역시 모방범이라고 봐.
허, 모방범이라. 그럼 네 안에선 범인은 윌라도라고 결정되었다는 거네?
그거는... 그거는 좀 위험해.
그럴 줄 알았는데 이젠 잘 모르겠어. 하지만 그 방에는 마법진도 있고 괴물들은 들어가지 못할 거야.
악마는 들어갈 수 있잖아.
어? 아니, 들어갈 수 있는 녀석도 있어. 저기, 루즈.
어? 혹시 그건 우리 상급 악마를 말하나?
그래. 너희라면 자유롭게 저문 정도의 마법진이라면 돌파할 수 있을 테지.
<laughs> 분명히 그렇지. 그치만, 노엘? 전에도 말했지만 우리 상급 악마가 인간을 죽이는 건 룰 위반이야. 저 루즈님, 그럼 한 가지 더 질문이 있습니다. 그 상급 악마가 다른 인간이랑 계약해서 그 인간을 이용해서 누군가를 죽이는 건 룰 위반인가요? 강한 녀석이 멋대로 굴면 질서가 흐트러지니까. 룰 위반을 한 사람은 발견 즉시 벌을 받게 되어 있어. 어? 잠깐만, 발견 즉시요?
벌을 받는다라. 즉, 인간을 살해할 수 없는 건 아니다 라는 거네.
뭐, 그렇지? 물론 할 수 있어. 아기 손 비트는 것보다도 쉽지. 뭐, 난 리턴보다 리스크가 더 압도적으로 크다고 생각하니까. 저질러야 할 의미를 잘 모르지만.
잠깐만, 나는 리턴보다 리스크가 크더라도 그 리턴을 위해서 덤벼드는 악마를 몇 명 알고 있는데, 몇 명이랄까? 라임도 그럴 수 있을 것 같고.
노엘 씨,
어, 클레어.
만약 괴물이나 도로시한테 습격당할 것 같으면 되도록 소리를 지르세요.
아, 클레어. 어, 잠깐만, 나 눈물 날 것 같아. 와, 클레어, 진짜, 너는 빛이다, 빛. 정말.
제가 꼭 구하러 갈 테니까요.
어, 어, 고마워.
아, 클레어, 진짜 니 덕에 진짜 내가. 아, 클레어, 넌 정말.
불안해지면 저한테 오세요. 또 얘기 나눠요. 아니, 어쩌면 불안한 건 저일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상대해주시니까 기뻐요.
아, 그니까, 노엘이 진짜, 이 클레어 앞에서만큼은 이 거리낌 없이 이 순수한 미소를 보여준다니까? 아, 근데 그 마음 너무 잘할 것 같아.
어, 물론이지. 또 만나러 올게.
세이브. 그러면 잠깐만 세이브를 한번 다시 해주고요. 어디를 가야 될까? 일단은 애들러한테도 한번 말을 걸어볼까요?
어, 윌라도는 내가 범인이라고 생각해?
근데 일단 범인은 이렇게 직접 찾아가서 저기 내가 범인이라고 생각해? 라고 말하거나 도로시는 절대 범인이 아닐 거야! 라고 말하거나 하지 않는다고 생각해, 일단 범인은.
어, 아깝게 신경 쓰이나? 뭐, 네가 클레어보단 의심스럽긴 하지만 솔직히 그닥 수상쩍진 않거든.
그, 그래. 그치만 이래도 네가 범인이라면 정말 한심한 거지. 내가 범인이요 하는 거잖아.
그니까. 저기 저기 <laughs> 내가 의심스러워? 나 진짜 범인인데 만약에 진짜로 범인이면은 저기 저기 나 범인인데 진짜 의심스러워? 아 근데 도로시는 범인 아닐걸? 내가 도로시라고 저기 써놓긴 했는데 내, 절대로 도로시 범인이 아니야. <laughs> 근데 저기 저기 내가 범인 같아? 이러는 거잖아 지금. <laughs> 그거 되게 이상하지 않니? 그런 범인은 왜 저따가 도로시라고 이름을 써놨어? 그렇게 말할 거면. <laughs> 그건, 그건 이상하지. <laughs> 여러 가지 의미로 범인 같지 않지. 어.
난 알리바이도 안 만들었고, 뭐 이건 우연이긴 하지만 모든 이들의 알리바이는 완벽하지. 이런 최악의 상황에서 저렇게 손이 많이 가는 살인을 과연 할까? 그렇게 생각했어. 어... 어째서 윌라도는 내 편을 드는 말을 하는 걸까? 그가 만약 범인이면 날 범인으로 몰아가는 편이 더 좋을 텐데.
오케이, 사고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
어, 그래. 너한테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어. 어, 뭐, 뭐야? 이 십이 년 전 신문에 대해서. 그건 패트리샤 밀러즈. 어, 어, 그래. 이 신문은 분명 패트리샤의 자살 기사, 패트리샤의 자살 기사도 실려 있었어. 그렇다곤 해도 반응이 이상해. 이 녀석 팬 내지 무언가...
랄까.
어, 아니야. 그 기사가 아니야. 이쪽이야. 마녀에 의한 살인사건 스물여섯 명 사망.
어, 갑자기 비지엠 바뀌었어.
아, 그거구나. 끔찍한 사건이었지. 그래서 여길 좀 봐줘. 피해자 중 한 명인 마을 촌장 니콜라스 레빈. 어, 레빈. 너랑 같은 성인데 이게 우연인 건가? 게다, 게다가 이 남자 외모도 너랑 살짝 닮은 것 같아. 맞아. 니콜라스는 내 아버지셔.
아, 여기서 알려주는구나.
뭐야, 간단하게 알려주는데. 어, 이건 숨길 게 아니니까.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묻겠는데 이 건으로 너는 도로시가 원망스러워? 아, 설마 나쁜 건 다 아버지고 이렇게 말하긴 좀 그렇지만 그 사람이 거기서 죽은 게 아마 잘된 일인 것 같아. 그래서 이 얘기는 그게 다야? 어, 그래.
하하. 음... 아, 다 한 번 더 대화.
그래서 내 혐의는 풀렸나?
풀려가고 있어.
아니, 아직 그래일까? 내가 말할 처지는 아니지만. <laughs> 그래.
뭔가 얘네 대화하는 거 보면 진짜 이렇게 만난 거 아니면 얘네 사이 다 네 명 다, 다섯 명 다 이렇게 만나는 거 아니면 사이 좋아질 것 같다고. 친하게 잘 지낼 것 같단 말이야. 아, 정말. 세이브. 어? 지젤 아직도 여기 있네?
오늘도 여기 있네? 저는 클레어 잠들어 있어가지고 온 거였는데 오늘도 있니?
어머, 노엘. 안녕?
지젤.
뭔가 또 큰일이 났나 보네. 뭔가 또 큰일이 났나 보네. <laughs> 어. 애쉬랑 시리우스 일은 유감이야. 그치만 이번 이야기는 너한테 조금 유리해.
유리?
클레어는 이번에 널 도울 거야.
클레어가 날...
어, 이런 거 처음이야. 지금까지의 이야기에선 밤에만 저택에 있는 너보다도 다른 인물에게 흥미를 보이는 경우가 많았어.
분명 클레어와 네가 이렇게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건 이번이 처음일지도 모르겠어.
그렇지! 그렇긴 해. 맞아. 그렇지. 생각해보니까. 지금까지는 애쉬랑 같이 다니거나 애들러랑 같이 다니거나 아니면 시리우스의 화의 경우에는 겨, 거의 다른 멤버들이랑 거의 매, 인연이 한, 하나도 없이 시리우스랑 클레어랑 거의 둘이서 같이 다녔으니까요. 애쉬랑 애들러 때의 경우엔 그래도 다른 애들이랑 좀 엮임에 엮임에 지냈지만 특히나 시리우스 루트는 시리우스랑 클레어 둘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계속 돌아갔었거든요. 처음이지, 그니까 진짜로.
로즈야.
그러니까 노엘, 이 기회를 놓칠 수는 없잖아. 이야기를 끝낼거면 난 이번이 좋다고 보는데.
그치, 클레어가 노엘을 적극적으로 돕는다고 나서면 노엘이 클레어를 지키기도 쉬워지고.
끝내?
끝낸다. 근데 끝낸다는 건 즉 이게 클레어와의 마지막 루트라는 거잖아.
어머, 그 반응 갈피를 못 잡는 거야? 혹시 죽은 두 사람이 마음에 걸리는 걸까? 아니면 클레어랑 헤어지는 게 괴로운 걸까? <laughs> 너희들 계속 함께 있었잖아.
떠나는 건 방법이 없겠지. 언젠가 그렇게 될 줄 알았으니까. 하지만 이렇게 끝내도 정말로 좋은 걸까? 어머,
이렇게까지 좋은 조건을 그냥 지나칠 생각이야? 앞으론 이런 일은 없을지도 몰라.
알아. 알지만, 그치만...
뭐, 지금까지처럼 이 저택에서 연극을 끝없이 반복하는 것도 즐거울지도 모를 테지만. <laughs> 오히려 너한텐 이 상황이 좋지 않아? 쭉 이 저택에서 머무를 수 있으니까. 이 저택이 뒤틀리고 붕괴될 때까지 쭉.
어, 안 돼. 붕괴하면 더 이상 밖으로 나갈 수 없어져.
<laughs> 다들 사이좋게 네 길동무가 되어주면 되는 거잖아. 어차피 넌 못 나가니까.
안 돼. 그것만은 안 돼.
정말로?
자신한테 그리 타이르는 게 아닐까? 그래야만 한다고.
어, 아니야. 나는...
그럼 어떻게 해야 할지 알지?
모든 게 뜻대로 될 수만은 없어. 어느 지점은 타협을 해. 그거 저에게도 좀 꽂히네요. 아, 아파요.
포기해야 할 부분은 포기하는 거야.
포기.
왜 내가 아플까?
그걸로 괜찮은 걸까? 정말 그걸로.
음... 근데 정말 이 루트에서 끝내는 게 맞아? 어? 뭐야? 여기 왜 반짝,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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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왜 반짝여? 왜 반짝여? 무서워. 딴 애들이랑 얘기하고 올 거야. 너 왜 반짝여? 무서워. 그러지 마. 딴 애들이랑 먼저 얘기할 거야. 아, 똑같네? 저 왜 반짝이지?